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11월 둘째 주 사랑노티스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총 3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소식은 바로 북한 선교국의 2020년 하반기 북한 선교학교 모집 소식입니다. 팬데믹 상황을 맞아 해외에서 오랫동안 NK 사역을 감당하신 선교사님의 강의를 통해 NK 선교 사역의 전환과 그에 따른 한반도 복음적 평화 통일에 대해 마음을 나누고 기도하는 자리로 청년부를 초대합니다. 기간은 11월 14일부터 28일까지며 저녁 7시부터 9시까지 매주 토요일에 3주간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온라인 줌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소식은 영성국의 2020년 하반기 전도학교 모집 소식입니다. 멈출 수 없는 복음으로 내가 만난 예수님을 더 만나고 싶은 청년을 위해 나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다시 복음에 대해 고민하고 나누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기간은 11월 14일부터 28일까지며 저녁 6시부터 8시 반까지 매주 토요일에 3주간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주보와 청년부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말씀을 통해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아가는 청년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소식은 홍보국의 주보팀원 모집 소식입니다. 청년부 예배의 소식을 전하는 주보팀에서 요스지를 함께 만들어갈 청년들을 기다립니다. 청년의 때에 아름다운 섬김을 하고 싶은 분들은 주보 또는 청년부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서 많은 지원 바랍니다. 벌써 입동이 지나며 한 해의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범국가적 재난 상황으로 힘들기도 했지만 비온 뒤 땅이 굳듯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나아올 때 은혜를 가득 부어주시리라 믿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상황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시길 바라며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